안녕하세요. 연애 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생각할 시간을 갖자는 말로 인해 불안하나요? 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질문 있으면 박사님에게 댓글을 달아주세요. 지금 이 글을 보신 여러분께서 많이 불안하고 초조해하고 계실 거라 생각해요. 바로 상대방이 생각할 시간을 갖자고 통보했기 때문이죠. 예기치 못한 통보에 여러 가지 감정에 휩싸였을 텐데요. 생각하자고 통보한 상대방은 어떠한 이유로 나에게 통보를 한 걸까요? 그리고 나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오늘 이 주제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생각할 시간을 갖자는 말의 의미. 먼저 생각할 시간을 갖자는 말이 의미를 정확히 아셔야 합니다. 연애하면서 많이 지쳐있단 뜻인데요. 이 말을 하는 상대방의 내면도 여러분 못지않게 무척 힘든 상황에 놓여져 있답니다. 서로 잦은 다툼이나 해결되지 않은 채 반복되는 문제, 이성 간의 신뢰 무너짐 등 현실적인 어려움 등 너무나 다양한 이유들로 지쳐있을 수 있어요. 이러한 상황에 놓여져 있는 상대방은 외적으로, 감정적으로 다 놓고 싶은 심정일 겁니다. 여러분과 잠시 떨어져 조금이나마 걱정을 떨치고 싶은 마음이 큰 것이죠. 두 번째, 갑자기 이렇게 통보하니 밉기도 합니다. 맞아요. 막상 생각할 시간을 갖자는 말 들으면 어쩌면 서러움이 넘칠 수 있어요. 없던 분노가 차오를 수 있고 또는 서운함이 많이 들게 될 수도 있죠. 하지만 이거 아시나요? 상대방은 그동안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계속 인내하며 버텨왔죠. 이 말을 꺼내기 며칠 전, 아니, 몇 주 전, 몇 달 전부터 말이죠. 보통 생각할 시간을 갖자라는 말을 하는 경우는 오랜 시간 동안 생각해보고 생각해봤을 경우가 많아요. 주변 지인 또는 친한 사람과 고민 상담을 많이 했었을 테죠. 그동안 알게 모르게 혼자 아픔을 견디는 시간도 있을 터고 침묵도 하고 자존심 상하는 경우도 있지만 웃으며 넘겼을 가능성도 커요. 이러한 감정을 가지고도 버티며 상대방이 변하길 바랬지만 결국 변하지 않는 상대방의 모습에 이내 지쳐 이성의 끈을 놓을 때 그때 생각할 시간을 갖자라고 입에서 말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 나는 무엇을 하며 기다려야 할까요? 여러분께선 지금까지 상대방의 심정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여러분께서 하셔야 할 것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먼저는 이유 알아보기예요. 먼저 상대방에게 이렇게 생각할 시간을 갖자고 하는 이유를 꼭 물어봐 주세요. 이때 무작정 감정 섞인 말을 내뱉지 않는 게 중요해요. 재촉하지도 말아주세요. 문제를 해결해 가기 위한 과정이라 생각하고 차분하게 물어봐 주시길 바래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혹시 괜찮다면 이유라도 알 수 있을까? 이런 뉘앙스로 말이죠. 물론 여러분의 말투에 따라 다르겠지만 중요한 것은 차분하게 말해야 한다는 거예요. 또 상대방에게 답장이 없다고 보채시면 안 돼요. 답을 들었을 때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다 해도 절대로 따지지 마세요. 상대방의 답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시길 바래요. 상대방에게 답장을 받았다면 침착한 모습을 보이며 답장해주세요. 이때 중요한 대화 내용을 심어주셔야 해요. 돌아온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결해야겠다 말이죠. 이렇게 힘들어 할 줄 몰랐어. 너가 힘들어하는 이성 친구 이제 만나지 않을게. 더 이상 신경 쓰이는 일 없도록 할게. 이렇게 힘들어 할 줄 몰랐어. 일주일에 한 번만 술 마실게. 그리고 술 먹고 들어가면 꼭 도착 카톡이나 전화할게. 다신 이런 일 없을 거야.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해결 방안을 꼭 넣으셔서 톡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대부분 내가 잘할게. 내가 노력할게. 내가 조금 더 관심 가져볼게. 이런 식으로 두리뭉실한 표현을 많이 쓰는데요. 이러한 표현들은 상대방 마음을 움직이기 힘들어요. 현실적인 구체적 방안을 꼭 제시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한번 톡 보내고 무슨 일이 있던지 절대로 먼저 연락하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기다림을 가지는 거죠. 이것이 상대방의 마음의 불편함, 불안감을 없애주는 방법이에요. 없어질 때까지 충분한 여유를 갖고 기다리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해요. 이 기간 동안 여러분이 할 일 하면서 기다려주시는 것이 좋아요. 지금 당장 마음이 불안하고 이별할까봐 초조할 테지만 억지로 잡아서도 될 일이 아니기에 인내하며 기다려줘야 합니다. 연락하지 않는 것 자체가 상대방에게 있어 배려와 존중함을 느끼게 만들어주기 때문이에요. 생각할 시간을 갖자고 말한 상대방에게 자꾸만 연락하고 재촉한다면 이별 통보받을 확률이 커지게 될 거예요. 이기적인 모습으로밖에 보이지 않기 때문이죠. 상대방을 정말 사랑하고 좋아한다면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려 주세요. 그 방법은 바로 기다림입니다. 오늘의 내용 정리해 드릴게요. 이유 물어보고 구체적으로 해결 방안 얘기 후 연락 끊고 기다리기. 상대방에게 여유를 주고 기다려준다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연애박사였습니다. 모두 건승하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